안녕하세요. 9월 26일 광고는 1교구 19속에서 준비하였습니다. 지금부터 광고를 시작하겠습니다. 예배 안내입니다. 현장 예배 인원이 10% 가능합니다. 주일 예배는 본당, 중성전, 카페, 지하식당 등 분산하여 드립니다. 또한 주중에 드려지는 수요 예배는 대성전, 새벽예배 및 금요 성령집회, 중성전에서 진행합니다. 10월 3일 주일 교구별 현장 예배를 진행합니다. 1교구 1부 8시, 2교구 2부 9시 20분, 3교구 3부 11시, 4교구는 언제든지 오셔서 예배 드리시면 됩니다. 정해진 예배 시간을 꼭 확인하시고 현장에 나오셔서 예배 드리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속회 줌으로 진행됩니다. 화면에 나가는 일정과 시간을 꼭 확인해 주시고 각 지역장님과 속장님에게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교육부예배 안내입니다. 교육부 예배는 현장과 영상으로 동시에 드려집니다. 수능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고3 수험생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고3 수험생을 위한 찾아가는 기도회를 진행합니다. 일시는 10월 1일부터 11월 13일까지 신청은 지역장 및 중고등부 선생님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칙칙폭폭 반짝반짝 하하호호 룰루랄라 신나고 재미있는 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칙칙폭폭 반짝반짝 하하호호 룰루랄라 신나고 재미있는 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하지만 하나님이 기다려요. 참 기쁨, 참 행복, 참 사랑 가득 우리 모두 함께 가요. 사랑의 하나님께로. 칙칙폭폭 반짝반짝 하하호호 룰루랄라 신나고 재미있는 곳으로 여행을 떠나요.
제22기 1차 온라인 맘앤비를 모집합니다. 10월 6일부터 11월 10일까지 매주 수요일 총 6회 진행합니다. 장소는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진행되며 회비는 6주 2만원, 대상은 36개월 미만 아기입니다. 문의는 사무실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온라인 헌금 안내입니다. 헌금을 입금하실 때 입금자와 헌금 종류를 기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교회에 오셔서 헌금하시는 분은 중성전 헌금함에 자유롭게 넣어주시기 바랍니다. 장례 광고입니다. 김종숙 권사님께서 9월 21일 소천하셨습니다. 유가족 가운데 하나님의 위로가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성경 통독하신 박정환 권사님, 임병일 권사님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어느덧 9월의 마지막 주가 되었습니다. 9월의 마무리 잘 하시고 새롭게 시작하는 10월을 잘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1교구 19속에서 준비한 교회 광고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